저희 집은 여유로운 시간을 갖는 서가입니다. 와이프가 서가기 때문에 아주 여유로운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다는 생각에서 서가라고 지었어요. <laughs> 우리 회사에서 퇴직을 하기 전에 2년 동안 임금 피크 기간이 있어요. 그 기간 동안에 둘이 살 계획을 가진 거죠. 그때부터. 광주, 여주, 양평 다 다녔죠. 한 1년 봤을까요? 이게 여기를 봤을 때 제일 좋았어요. 이 주변 환경 때문에 결국 도로에서 멀리 떨어져 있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아늑해요, 여기가. 전 세 번째입니다. 어머니 집, 또 우리 집, 지방에서 예, 여기 세 번째예요. 두 번 그렇게 해보니까 잘 지을 수 있겠다. 자신감이 있는 거죠. 첫 번째는 이제 와이프가 그걸 생각을 많이 했어요. 주방 같은 경우는 이게 일체형이 됐으면 좋겠다. 이게 부엌이 컸으면 좋겠다는 거지. 그 다음에 제 입장에서 보면 유지보수거든요. 집에 살면서 손이 가능하면 적게 가는 집을 지어야 되겠다 하면 결국은 뭐 이 노출 콘크리트 이런 거거든요.
이 집은 건축주의 집이랑 공방으로 이루어진 집이고요. 두 동으로 이루어졌어요. 그래서 한 동은 가운데 중정이 있고 목공방은 원형 천창이 있는 집이에요. 그리고 그 동 사이에 마당이 있어서 전체적인 자연을 조망할 수 있는 그런 집입니다. 사선 기둥과 그다음 처마 이런 부분들의 조화로움을 통해서 평면상의 단조로움들을 극복하기 위해서 노력했던 집이고요. 건축의 요구사항대로 최대한 노출 콘크리트를 유지할 수 있도록 설계했습니다. 이 나무는 자두나무인데 처음에 저희가 설계할 때 대지를 답사했을 때부터 있던 나무고요. 자두나무를 살리고 싶다고 말씀하셔서 살리기로 결정했고, 다만 목공방과 집 사이에 있다 보니 이런 담장이나 계단에 영향을 줄 수 있어서 약간의 간격을 조정하면서 건물의 배치를 잡고 주차장이나 이런 외부 계단을 설치했습니다. 이 공간은 건축주의 목공 공간인데요. 목작업을 할 수 있는 공간이고 가운데는 원형의 천창을 두었어요. 하루 종일 환한 공간으로 연출할 수 있어서 제안드렸습니다. 자연이 주는 어떤 감성? 이런 치유들이 있잖아요. 좀 더 이곳에서 넉넉한 마음으로 작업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계획하다 보니 전체적인 배치는 동쪽을 향하고 있어요.
판교도 주차장에서 비만 가릴 수 있는 그 밑에서 취미로 했죠. 만들어 보고 싶으면 공간과 장비가 있어야 되는데 근데 그걸 하기 위해서는 내 공간이 필요한 거죠. 공방 공간이. 그래서 집을 지으면서 따로 만들었죠. 지금도 후회를 해요. 좀 조금만 더 넓었으면 좋았는데 하는 후회를 합니다. 목공 일을 하면 시간 가는 줄 모릅니다. 진짜로. 밥도 안 먹어요. 점심도. 그냥 모르고 지나갈 만큼 시간이 잘 가요. 선반, 뭐 거실 탁자, 콘솔, 뭐 저 다 제가 만든 겁니다. 소품도 만들고 뭐 그 박람회 비슷하게 그런 그 공예품 전시회 같은 것도 열어요.
사실 맨 처음 진입하는 공간에서는 전실과 현관과 그 앞에 보이는 중정이 있어요. 이 중정으로 인해서 남향의 해들이 이 복도를 통해서 각각의 방들로 유입될 수 있도록 계획을 했고요. 이제 전체적인 컨셉 자체는 노출 콘크리트 느낌이지만 곳곳에 이런 목재나 이런 등, 이제 따뜻한 나무를 많이 써서 그런 느낌들이 좀 차가워 보이지 않고 전체적으로 잘 어우러지면서 따뜻한 느낌으로 연출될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오브제들을 놨습니다. 주방과 식당을 같이 끼고 있고, 그 다음에 거실과는 약간의 분리될 수 있는 공간을 원하셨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콘크리트 벽과 그다음에 얇은 환봉을 해서 분리된 공간으로서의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도록 계획했습니다. 이 공간이 건축가께서 정말 원하셨던 로망의 공간이고 콘크리트 느낌으로 전체를 꾸미길 원하셨어요. 그러다 보니 마치 콘크리트 집을 짓는 것처럼 타설을 해서 직접적으로 주방의 싱크대를, 그 다음 이 모든 공간을 구현했습니다. 여길 샌딩해서 갈아내고 그 표면이 드러날 수 있도록 계획을 했어요. 바닥은 solid 에폭시 재질이라고 보시면 돼요. 콘크리트 느낌의 회색보다는 좀 더 따뜻하고 좀 상쇄되지만 좀 더 정감 있는 색상으로 고르다 보니 이런 살구색의 느낌을 선정하게 되었습니다. 이 공간의 특징은 사실은 두 가지일 것 같아요. 안방에서도 중정이 보이는 이 view, 그리고 저기 뒷집에서의 프라이버시를 지키기 위해서 창을 좀 더 올려달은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. 화장실도 이렇게 노출 콘크리트 느낌으로 원하셔서 최대한 노출 콘크리트 느낌으로 했고, 다만 이런 타일의 조합, 베이지한 타일과 그 다음 연두색 타일을 잘 조합해서 패턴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잘 조합을 했고요. 요즘에 많이 하는 조정 욕조를 통해서 이 안에서 씻을 수 있도록 그런 식으로 계획했습니다.
집을 지을 때 토목공사를 그 설계에 포함을 안 시켰어요. 집 주변에 이게 라인을 정리한다든가 아니면 이게 땅, 정원될 땅을 어디 뭐 화단한다, 뭐 어디 나무 심는다, 뭐 도로를 낸다, 이런 것들을 계획을 잡아서 다 해야 되는데 그걸 안 했어요. 집 외부에 대해서는 와이프하고 저하고 할 이제 놀이인 거죠. 남겨둔 거지. 와이프도 여기 와서 한 2주 동안 안 나가고 집에만 있던 적도 있어요. 집순이에 가깝죠. <laughs> 아침에 와이프는 여기 일어나면 여기 앉아서 혼자서 커피 한 잔 타가지고 밖에 멍하니 쳐다봐요. 계속 앉아서, 지금 겨울이니까 나가지는 못하니까. 따뜻할 때는 뭐 아침 새벽같이 일어나서 밖에 나가서 땅 파고 있어요. <laughs> 땅 파고 호미질하고 있어요. 우리 와이프 이 손목이 아마 거의 다 나갔을 거예요. 정원을 가꾸기 위해서 지금 땅을 거의 다 와이프하고 저하고 다 뒤집었어요. 한 80cm 정도까지를 다 뒤집었어요. 제가 이제 퇴직을 하고 와이프하고 둘이 살기 위해서 왔으니까 마지막 집이라고 봐야죠. 딸하고 아들이, 우리 애들이 엄마 아빠가 평생 열심히 살아서 마지막으로 잘 지어서 아주 따뜻한 행복한 시간을 보낸 곳이다라는 것을 기억해주고 받아줬으면 좋겠다는 거죠. 욕심은 정원을 아주 이쁘게 가꾸어서 그걸 물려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 크죠.